설명하면, 자, 이런 엑스 투, 와이 포, 제트 투 반응해서 엑스 투, 와이, 제트 투가 나오는 반응이고요. 여기서 뭐 쭉 줬는데요. 자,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먼저 계수부터 맞춰볼까요? 어, X가 여기 두 개인데 X 두 개니까 신경 안 써도 되는데요. Y가 네 개인데 Y가 두 개네요. 그럼 일단 여기 일을 적어볼까요? 자, 이렇게 적고 나니까 Z가 두 개니까 여기 일 적습니다. 그 다음에 A도 일 적고 시작하고요. 그러면 자동 C도 일이 되네요. 따라서 A 더하기 B, 일 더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이. 어, 아니죠. 자, 그 다음에 얘하고 얘의 분자량을 물었는데, 자, 이렇게 봅시다. 얘가 합쳐서 십육 그램이 나오는데 얘가 다 반응을 했을 리가 없겠죠. 얘가 질량이 더 많으니까. 그러면 결국은 얘가 다 반응을 했겠죠. 그럼 팔 그램 반응하고 이 십육 그램이 나오려면 얘도 팔 그램 반응했겠죠. 얘는 제로고요. 얘는 십육 그램이 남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야하고 야의 분자량인데요. 얘하고 얘죠. 자, 그러면 엑스 투, 와이 포, 그 다음에 제트 투인데요. 얘가 반응한 게 팔 그램이고요. 얘가 반응한 게 팔 그램입니다. 따라서 분자량이 같죠. 왜? 같은 일 몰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하니까. 자, 그 다음에 원자량의 비를 물었는데요. 자, 원자량의 비는 Y하고 Z 다 알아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반응하면, 자, 엑스 투, 그 다음에 이 와이 투 제트인데요. 엑스 투가 칠이고요. 얘가 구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Y가 들어가는 거, 자, 여기 Y 있네요. 그 다음에 Z 여기 있으니까, 자, 제트 투를 팔로 봤으니까 Z 하나를 사로 봅니다. 그 다음에 두 개의 와이 투, Z의 질량이 구죠. 그러면 와이 투, Z는 사 점 오고요. 와이 투, 어, 두 개의 Y랑 더하기 Z가 사가 사 점 오니까요. 두 개의 Y는 영 점 오. 자, Y는 영 점 이오죠. 따라서 자, 이것을 어, 하면은 일 대 십육이 나오겠네요. 따라서 맞는 것은 니은.